읽었던 이 히브리서 기자, 이 히브리서 기자가 이 히브리서를 쭉 쓰는데 이 히브리서 기자는 목회자였습니다. 아, 그는 부모의 심정을 가지고 아, 그들의 성도들에게 지금 이 글을 써내려가고 있습니다. 부모님들이 아, 그 아이가 잘 됐으면 하는 마음에 책망도 하고 책망만 하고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리고 나서 wrap up도 해주죠. 사랑으로 내가 왜 책망을 했는지도 부모님들이 알려줍니다. 동일하게 히브리서 기자가 그들의 성도들에게 책망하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요, 격려하면서 새로운 차원으로 그의 성도들이 자라날 수 있도록, 장성한 분량에 이를 수 있도록 이끄, 그들을 이끌어가기 시작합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오늘 그 성도들이 아직도 그 초보의 신앙에 머물러 있는 그 성도들의 삶을 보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젖을 먹는 어린아이 같다라고 이야기해요. 여러분, 십 년을 믿었든 이십 년을 믿었든 상관없이 그 장성의 믿음의 분량에 이르지 않은 그 성도들을 향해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젖을 먹는 어린아이 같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젖을 먹는 어린아이 어떻습니까? 단단한 음식을 먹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젖을 먹는 어린아이 어떻습니까? 힘을 쓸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함께 한 식탁에 앉아서 함께 식탁의 교제를 누릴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젖을 먹는 어린아이들은 언제나 자기 중심적입니다. 아이들이요, 그 베네시트 그 안에 있으면서 그냥 자기 중심적인 거예요. 울고 나 뭐 달라고 그렇게 하는 신앙생활에 머물러 있는 것이 젖을 먹는 어린아이의 그런 상황입니다. 여러분, 젖을, 젖을 먹는 어린아이와 같은 신앙인들은 그렇게 되어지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경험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하니까 하나님의 말씀도 깨달을 수가 없는 것이에요. 그래서 말씀을 따라서 그가 깨달음을 가지고 의로운 삶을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지 못하면 이러한 결과가 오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여러분, 장성한 사람은 젖을 먹지 않고 단단한 음식을 먹게 되어집니다. 장성한 사람은 자기의 지각을 사용해서 연단을 받습니다. 여러분, 연단 무엇입니까? 훈련받는 거예요. 왜 훈련받습니까? 네, 성숙하고 성장하기 위해서 자기의 삶을 훈련하기 시작합니다. 자기를 부인하면서 스스로 계속해서 훈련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성장을 이루어내는 사람이 장성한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꼭 오해하지 마십시오. 바울이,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젖을 먹는 어린아이와 같은 신앙은 신앙의 연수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이십 년 믿은 사람은 신앙의 성숙함이 있고 일 년 믿은 사람은 미숙하고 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히브리서 기자는 오랫동안 신앙생활 해온 그 믿는 자들이 아직도 여전히 어둠의 그 빛의 경계선을 드나드는 모습을 보면서 탄식하면서 이 글을 써내려갔다라는 것이에요. 오, 지금쯤이면 세상을 사랑했던 그 옛날 모습에서 멀리 떠나서 하나님의 임재하심 아래로 더 깊이 들어가야 할 사람들이 아직도 여전히 세상의 경계선을 왔다 갔다 하며 살아가고 있는 그 모습을 보면서 안타까워하면서 이 글을 써내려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믿음의 사람들이 어느 정도였는지 성경을 보니까 나와 있는데 이 정도입니다. 세례에 대해서도 침례를 왜 받아야 하는지도 그 분명한 이해와 믿음을 가지고 있지 않았습니다. 오, 예수 믿는 사람들이 왜 세례를 받아야 합니까? 라고 이야기할 정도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그들이 세례를 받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알지도 못했고 믿지도 못하고 경험하지도 못했습니다. 여러분, 세례와 침례를 받는 것은 이전에 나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물 안으로 들어가면서 자기의 죄사함을 그 물속에서 죽어요. 죽고 물 밖으로 나오면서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된 예수 그리스도와 영원한 생명을 누리겠습니다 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침례의 의미입니다. 그것이 복음의 핵심입니다. 그런데 그 히브리서 기자가 쓰고 있는 그 성도들의 삶에는 이런 게 왜 필요합니까? 라는 그 무지에 머물러 있었다라는 거예요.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그들은 안수하는 것에 있어서도 성숙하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기독교에서의 이 안수함은 유익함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 안수하는 것, 것을 통해서 안수해서 사람을 어느 자리에 앉히기 위함에 빠지거나 안수하는 것을 통해서 그 공동체의 어려움들을, 그 만사를 안수하는 것을 통해서 해결하려고 하는 것은 기독교의 초보를 벗어나지 못하는 증거가 되어집니다. 여러분, 안수는 기름 부으심입니다. 그래서 기름 부음 받은 자들은 겸손하게 사명을 감당하는 자들의 삶이 되어집니다. 근데 그 당시에 그 공동체 안에 안수를 통해서 이 사람을 여기다 세우고 이 사람을 조금 더 높은 자리에 세우고 이러한 일들이 팽배했습니다. 오, 조금 문제를 일으키는 사람이면 안수해서 무마시키려고 했습니다. 너 안수 받았으니까 이제 그런 불평의 소리 하지 마세요 하면서 안수를 이상하게 사용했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그런데 안수는 그런 것이 아닙니다. 안수는 기름 부으심입니다. 할렐루야. 기름 부으심은요, 겸손함을 가지고 하나님이 주시는 그 사명을 감당하는 사람들의 삶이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 안에서 안수를 받게 되어지는 안수 집사님들이던 장로님들이던 목사님들이던 여러분, 겸손할 수밖에 없는 자리가 안수의 직분입니다. 그리고 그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끝까지 완수하는 사람이 안수 받은 사람들의 삶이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그 안수함의 유익함을 저버렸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신앙의 성숙함이 없는 것에 대해서 책망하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이 이러한 것에, 히브리서 기자가 이러한 것을 주제로 그렇게 편지를 써내려가고 책망하는 것에서 그냥 끝나고 다른 주제로 글을 써내려가기 시작했다라고 한다면 그 사람들은 두려움에 사로잡혔을 것입니다. 근심했을 것입니다. 오, 내 신앙 어떻게 하지? 어, 내 믿음 어떻게 하지? 내 믿음 괜찮은 건가? 라고 두려워하고 근심했을 것입니다. 그런데요, 히브리서 기자 목회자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책망할 때 책망하고 그리고 나서 그들의 삶을 다시 보살펴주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히브리서 기자의 목적은 그들의 삶을 두렵게 하는 것에 있지 않았어요. 그는 예수 그리스도의 양떼를 기르는 목자였기 때문에 부드러운 음성으로 분위기를 바꿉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위로와 격려의 말씀을 하기 시작합니다. 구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세요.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이같이 말하나 너희에게는 이보다 더, 이보다 더 좋은 것, 곧 구원에 속한 것이 있음을 확신하노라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그들이 구원에 속해 있는 것이 있습니다. 내가 여러분들이 구원을 받았다라는 것을 믿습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렇게 말하려는 것이 이러한 것입니다. 내 사랑하는 형제 자매들이여, 내가 사, 당신들을 사랑하지 않았으면 이러한 책망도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이렇게 책망하는 이유는 여러분의 성장을 돕고자 하는 것입니다. 내가 여러분의 마음을 지금 당장은 아프게 할지라도 훗날에, 훗날에 여러분들의 마음이 다시 하나님께 돌아올 수만 있다면 지금 책망하는 것이 맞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마지막에 이렇게 이야기해요. 그런데 나는 여러분이 구원받았다라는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히브리서 기자는 그의 성도들이 구원받았다라는 증거를, 여러분들이 구원받은 삶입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그 증거를 그들의 행위에서 발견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이 말은 행위로 구원받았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에요. 구원받은 자들의 삶에 나타나는 행위와 행함이 그들의 삶에 구원받은 증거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오늘까지 우리가 이 브이비에스를 진행하고 있는데, 이 브이비에스를 위해서 지난 이 주 동안, 아니 뭐 거의 한 달 동안 매일 밤낮으로 데코레이션을 만들고 이름표도 제작하고 간식도 준비하고, 정말 화려한 간식들이 매일매일 나오고 있어요. 간식도 준비하고 회의하고 이걸 다 옮겨다가 여기다가 설치하고, 이러한 선생님들의 수고가 믿음의 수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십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의 이름을 위하여 선생님들의 삶에 사랑으로 아이들을 섬긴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의 이름을 위하여 했다라는 것이에요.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 때문에 선생님들이 오늘의 이 수고를 했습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때 그 히브리서를 받아볼 성도들은요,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서, 오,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서 나타난 그 사랑으로 여전히 성도들을 섬기고 있다. 우리 선생님들은 아이들을 섬기고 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이웃을 섬기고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성도의 섬김은 하나님의 이름을 사랑하는 행위가 되어집니다. 여러분, 하나님 사랑하십니까? 여러분, 그러면 여러분, 여러분들의 이웃들을 섬기셔야 하는 것이에요. 오늘 성경이 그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서 성도를 섬기게 되어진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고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사랑으로 다른 사람들을 섬기면서 그 섬기는 행위가 하나님의 이름을 사랑하는 행위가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것이 보통 다른 세상의 섬김과는 다른 것이죠. 세상에 volunteership 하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런데요, 기독교 안에 우리의 섬김은 하나님의 이름을 사랑하는 행위가 이웃을 사랑하는 행위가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사랑하시면 여러분, 우리는 이웃을 사랑하는 섬김의 행함으로 나타나야 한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 그의 성도들에게 사랑으로 성도를 섬기는 일을 계속하십시오라고 부탁합니다. 사랑으로 이웃을 섬기는 일을 계속하라는 거예요. 어, 십일 절과 십이 절을 좀 우리가 함께 읽어보고 싶습니다. 십일 절과 십이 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우리가 간절히 원하는 것은 끝까지 소망의 풍성함에 이르게 게으르지 아니하고 믿음과 오래 참음으로 말미암아. 여러분, 여기서 히브리서 기자가 너희 각 사람이라고 부를 때 각 사람이라고 부르는 것은 각 사람 한 명 한 명이 다 누군지 기억하고 있었어요. 이 문장을 통해서 그가 하고 싶었던 가슴 속에 있었던 말은 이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믿음이 연약해질 때라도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서, 오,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서 성도를 사랑하고 섬기는 일을 절대로 여러분의 손에서 놓지 마십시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서 성도를 사랑하는 그 섬김을 중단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들은요, 어떤 사람 때문에 또는 어떤 환경 때문에 그 영광의 자리, 하나님의 사람들을 섬기는 자리를 놓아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 믿음이 연약해질 때 첫 번째 나타나는 현상이 내가 지금 섬기던 일을 포기해버리는 것이에요.
저희가 새벽 기도가 끝나면 간단한 아침 식사를, 조식을 권사님들이 준비해 주세요. 그러면서 함께 식탁의 교제를 나눕니다. 그런데 어, 뭐 sometimes 어느 날 이제 우리 기도의 어머니 조한나 권사님 여기 계시는데 가끔 컨디션이 좀 안 좋으실 때가 있어요. 컨디션이 안 좋으시고 그러면 아, 아침 식사를 잘 잡수지 못하는 그러한 날도 있습니다. 어, 그런데 그럴 때마다 아, 우리 이웃에 있는 그 권사님들이 다 오셔가지고 어떻게든 조금이라도 잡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기 시작합니다. 뭐 묽게 만들어 드린다든지, 어, 계란을 이렇게 한 입씩 먹을 수 있도록 다 잘라 드린다든지 이렇게 잡술 수 있도록 도와드려요. 여러분, 그러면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에요. 우리 권사님들이, 권사님 입맛이 없으셔도 억지로라도 잡수셔야 합니다. 그래야 병을 이기실 수 있어요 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근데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제가 어, 제 안에 인사이트가 있었어요. 여러분, 그 말은 영적으로도 진리가 되어집니다. 입맛이 없어도 억지로라도 잡수어야 영양이 들어가서 몸이 건강해지는 것처럼 억지로라도 여러분, 우리가 성도 사랑하는, 성도 섬기는 그 자리를 억지로라도 지켜야 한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이 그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섬기는 섬김은 나를 위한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가 섬기는 그 섬김은 하나님의 이름을 위한 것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그 이야기하고 계세요. 사람들 때문에 마음의 시험이 들 때조차라도 우리는 어, 내가 하나님의 이름 때문에 이 사랑의 섬김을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라면서 그 자리를 지키는 것입니다. 그렇게 힘들고 눈물이 나도 사역의 자리를 지키다 보면 다시 영적인 기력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위대한 영적인 승리가 되어집니다. 여러분, 우리들보다 앞서가신 그 믿음의 선배들이 그렇게 승리하는 삶을 사셨습니다. 그 믿음을 지켰습니다. 그들은 성도 섬기는 일에 게으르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믿음은 그냥 반딧불처럼 잠깐 빛났다가 사라졌던 것이 아니에요. 지극히 오래 참고 견디는 믿음이 우리 믿음의 선배들에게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여러분, 히브리서 기자는 그런 성도들을 가리켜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렇게 그 자리를 지키면서 성도를 섬기고 있던 그 성도들을 향해서 히브리서 기자가 약속들을 기업으로 받은 사람들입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약속들을 기업으로 받은 사람들. 여러분, 그 사람들을 본받자라고 이야기해요. 여러분, 약속을 기업으로 받은 자들, 이런 이 말을 다른 말로 표현하면 하나님의 상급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끝까지 달려갈 길을 마치고 선한 싸움을 싸우고 믿음을 지킨 사람들, 그 사람들이 하나님의 상급을 받는 사람들이다라는 거예요. 히브리서 기자는 계속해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약속에 대해서 설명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옛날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내가 반드시 너에게 복을 주고 번성하게 하리라 라고 약속하셨던 그 약속을 맹세하셨다라는 이 맹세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고대 사회에서 이 맹세는 모든 다투었던 일, 그리고 애매모호한 사건, 그리고 모든 약속들, 그리고 그 약속들 지금으로 말하면 계약 같은 거죠. 어떤 계약에 대해서 최후 확정할 때 맹세라는 단어를 썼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이 최후 확정이라는 이 말은 당시에 자주 사용했던 이집트식 관용구인데 수백 년이 지나도 변할 수 없는 이라는 뜻을 갖고 있는 것이 최후 확정 맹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맹세를 하실 때 그렇게 자손 대대로 변할 수 없는 영구한 효력을 가지고 약속하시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요, 맹세를 하셔야 되는데 천지를 두고 맹세하실 수가 없는 것이에요. 왜요? 여러분, 천지는 변합니다. 천지는 언젠가 다 변화되고 사라질 것들입니다. 그러니까 세상에 변하지 않는 것들이 아무것도 없으니까 하나님께서 맹세하실 때 천지를 두고 맹세하시는 것이 아니라, 네, 영원히 변치 않으시는 하나님, 당신을 두고 당신을 가리켜 맹세하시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아는 것이 그래서 중요한 것입니다. 세상은 다 변해요. 그런데 하나님은 변치 않으십니다. 할렐루야. 변치 않으시는 하나님께서 당신을 가리켜 맹세하기 시작해요. 세상이 하나님을 잘 모릅니다. 제가 사역했던 그 선교단체의 슬로건이 하나 있는데 To know God, to make Him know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알리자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to know God. 여러분, 하나님 어떠한 분이십니까? 변치 않으시는 하나님. 그 변치 않으시는 하나님이 성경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약속하신 것도 변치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두고 맹세하신 그 약속의 말씀들이 오늘날 변치 않는 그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변치 않는 약속으로 함께 하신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 하나님을 아는 것이 우리 삶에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아는 삶이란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께 종속되어 있습니다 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 안에 모든 것이 종속되어져 있습니다 라는 것이 하나님을 아는 삶입니다. 그것이 창조주 하나님을 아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본원적인 가치를 깨닫는 사람만이 하나님이 나를 향해서 하신 그 약속은 어, 절대 변함없으시겠군요 라는 그 진리를 가지고 담대하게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기 시작할 때 이 세상이 자리를 잡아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퍼즐 좋아하세요? 어린이 퍼즐 같은 경우는 이십 piece도 있고 이 rectangle 안에 이십 piece를 넣어야 하는 경우도 있고 정말 어려운 piece들 뭐 이천 piece 액자 만드는 것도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그 퍼즐을 만드실 때 여러분 처음에 어디부터 맞춰야 그 퍼즐을 순서대로 맞춰가실 수 있습니까? 코너, 정답. 맞아요. 여러분, 이 rectangle의 코너를 찾아서 맞춰놔야 그렇게 하고 그 다음 퍼즐들 순서대로 맞추기 시작하면 안쪽으로 들어가서 그 이천 piece가 되는 그런 어려운 퍼즐의 액자를 맞춰갈 수가 있습니다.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면 인생의 그 다음 퍼즐을 맞춰갈 수가 있어요. 그 다음 퍼즐들이 맞춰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그냥 인생에 어 이거랑 이거랑 맞네 맞춰놓고 어 이거랑 이것도 맞네 맞춰놓기 시작하면 나중에 이 모든 것을 하나로 맞추기가 너무너무 어려워집니다. 엉망진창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세상은 그 첫 번째 순서가 하나님인 줄 모르니까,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모르니까 진리를 찾아서 그들도 이것저것 찾아 헤매봅니다. 그러다가 시간을 낭비해요. 낭비하고 되어지는 것이 없으니까 낭망합니다. 어디서부터 퍼즐을 맞춰야 하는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세상에 지혜가 있습니까? 정부 지도자들에게 지혜가 있습니까? 여러분, 정부 지도자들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됩니다. 요즘에 계속 이 청문회가 되어지는 것들을 보면서 야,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어렵고 갑갑한 일들이 한두 가지가 아닌데요. 여러분, 정부 지도자들에게 지, 지혜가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여러분, 피에이치디를 가지고 있으면 지혜롭습니까? 제가 여러분 산호세에서 개척하고 성도가 사백 명이 됐는데 사백 명 성도 중에 삼백 명이 피에이치디였습니다. 아마도 제가 생각할 때 성도 중에 박사 비중이 가장 높았던 교회 중에 하나가 아마 저희 공동체였을 거예요. 우리 교회 공동체도 피에이치디들 많으신데 여러분, 피에이치디가 지혜를 가져다 주지 않습니다. 여러분, 인생을 나로부터 시작하는 사람은 영원히 헤매는 인생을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나에게 약속하신 그 기업을 찾을 수가 없어요.
여러분, 인생의 첫 번째가, 첫 번째 퍼즐이 하나님으로부터 시작해야, 하나님으로부터 출발해야 제대로 순서가 풀려가고 약속의 기업을 받을 수 있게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내 문제로 시작하면 그 인생 풀리지 않아요. 여러분, 그 문제를 들고 첫 번째 퍼즐이 되어주시는 하나님 앞에로 나아가서 그 문제를 해결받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기업을 주시는데 소망이라는 표현을 하세요. 오늘 말씀에는 그 소망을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주시는데 그것은 천국에 대한 소망입니다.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소망을 허락하시면서 이터널 라이프, 천국에 대한 소망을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은요, 하나님의 나라로 들어가는 것이에요. 여러분, 그 소망은 하나님의 임재 안으로 들어가는 소망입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이 소망의 약속에 대해서 또 어떻게 맹세하셨을까요? 네, 맞아요. 이번에도 하나님은 그 자신을 두고 맹세하십니다. 예수님을 두고 맹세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 예루살렘 성전에 성소와 지성소를 나누고 있는 위로부터 밑으로 어, 드내려져 있는 휘장이 찢어집니다. 그리고 나서 완전히 둘이 되어집니다. 이전까지는 내가 함부로 하나님께 예배드리며 나갈 수 없었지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성소와 지성소를 가로막고 있는 휘장이 예수님 때문에 위로, 위로, 위소, 위로부터 아래로 찢어짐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거침없는 길이 열렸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예수님의 희생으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약속의 기업을, 소망을 주시는 거예요. 구원의 소망을 틀림없이 주셨는데, 그래서 우리는 그 믿음을 가지고 매일매일 예배하고, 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내가 하나님께 나아갈 담력을 얻었습니다 라고 하면서 여러분의 인생에 매일매일 예배하는 인생이 되어져야 되는데, 내가 예배 드립니다 라고 함에도 불구하고 인생이 무너지는 순간이 있습니다. 여러분, 왜 내가 내 삶이 이렇게 무너지지? 그 순간을 돌아보면 우리가 행동을 안 해서 인생이 무너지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예배도 여러분 부단히 애쓰며 열심히 드립니다. 인생을 살아가시면서도 여러분 서로 이것저것 시도하며 열심히 살아가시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영적인 부분들이, 영적인 삶이 시험이 들고 무너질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성도님들의 삶을 자세하게 관찰해 보면 우리가 무엇을 안 해서 문제가 아니다라는 거예요. 행동을 해요.
그런데 그들의 삶에 삶의 우선순위가 깨졌기 때문에 무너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인생의 수많은 일들을 내가 하면서 살아갑니다. 그 수많은 일 중에, 일 중에 예배도 있어요. 그런데 문제는 그 예배가 우선순위에 네다섯 번째에 있어요. 인생의 삶에 예배가 우선이 되어져야 되는데 한 네다섯 번째 있어요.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그래서 인생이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비슷하게 수많은 일들을 하면서 신앙생활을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런데 그분들의 삶의 우선순위가 늘 예배이고 예수님의 관계가 늘 우선인 사람은 삶이 무너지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의 삶을 점검해 봐야 돼요. 이렇게 이야기하세요. 어, 나 예배 드렸는데, 어, 나 기도했는데. 그런데 여러분, 중요한 것은 그 예배와 기도가 여러분의 삶에 우선되어졌는가라는 것이에요. 내가 예배를 드리고 내가 그렇게 열심히 신앙생활 했는데도 불구하고 왜 내 인생이 이렇게 무너졌습니까? 라고 할 때 꼭 돌아보아야 하는 것은 예배와 예수님께서 우리 위해 달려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면서 성막이 찢어지면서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담력을 주셨는데 그것을 여러분의 삶의 인생에 우선했는가라는 것이에요. 우선하며 살아갔는가? 여러분, 그렇지 않으면 그 많은 인생의 많은 일들을 하면서 우선순위가 예배가 뒤로 밀려있는 인생은 인생이 무너지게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왜 예배가 중요합니까? 예수님께서 자기의 생명을 내어주시면서 지성소로 우리를 인도해 주셨기 때문에 그 안에 무엇이 있냐면 하나님과 깊은 교제가 있고 하나님으로부터 공급받을 수 있는 그 생명이 그 예배 안에 있기 때문에 우리의 삶의 모든 우선순위는 예배가 되어져야 된다라는 것이에요. 예배가 우리의 삶에 바로 서면 우리의 인생 무너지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예배를 위해서 그 지성소로 들어가셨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무엇 해야 됩니까? 네, 예수님 따라서 그 지성소 안으로 들어가면 됩니다. 우리가 무엇 하려고 하지 않아도 돼요. 우리는 그저 예수 그리스도 따라가면 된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따라 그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아가면 됩니다. 그 하나님의 은혜 안으로 들어가면 됩니다. 그러면 우리의 인생 무너지지 않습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영원한 소망을 약속으로 주셨습니다. 그리고 앞서 그 소망의 나라로 들어가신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맹세하십니다. 근데 그 맹세하시는 것이요, 과거 아브라함에게 맹세하셨던 것처럼 오늘날 우리에게는 예수 그리스도의 살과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두고 맹세하십니다. 여러분, 세상 변해도 하나님 변치 않으세요.
그 약속의 말씀을 우리 가운데 주시면서 저와 여러분들을 그 소망의 세계로 초청하고 계십니다. 그 소망의 세계가 구원의 세계입니다. 그 소망의 세계가 영원한 소망의 세계가 되어집니다. 사랑하는 우리 주사랑 가족 여러분, 오늘 이 영원한 소망의 시간과 공간 속으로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들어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그 믿음 가지고 살아가는데, 소망을 가지고 살아감에도 불구하고 어려움을 당할 때가 있습니다. 어쩌면 오래 참아야 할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꼭 기억하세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시고 맹세하셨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하신, 하신 그 일들은 반드시 이루어질 것입니다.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들의 삶을, 여러분들의 가정을 향해서 약속하신 그 약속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질 것입니다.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임재하심 안으로 들어가시면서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일어나셔서 이 찬양을 좀 고백.